안녕하세요. 노동계 최저임금위원 박정훈입니다. 지금 새벽 5시 최저임금위원회 세종시 근처에 있는 숙소에 나와 있습니다. 마지막 최저임금위원회가 끝났습니다. 오늘 갑자기 최저임금 액수를 결정해버렸는데요. 총 3차례 회의 만에 졸속적으로 결정을 했습니다. 회의가 시작하자마자 공익위원들은 계속해서 수정안을 내라 라고 얘기를 했고요. 노동계는 계속해서 수정안을 성의 있게 냈고, 근데 반면에 사용자 위원들은 10원, 20원, 30원 이런 식으로 찔끔찔끔 올렸습니다. 그리고 약속과 달리 합의를 하겠다라고 하던 공익위원들이 갑자기 마지막 5차례 수정안을 내면 이게 최종 아니다, 노사안을 가지고 각각 투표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그럼 너무 무책임하다, 공익위원들이 책임 있는 안을 내라 라고 요구를 했습니다. 그래서 공익위원들이 심의촉진 구간이라는 걸 냈는데요. 심의촉진 구간은 공익위원이 낸 하한선과 상한선 사이에서 노사가 수정안을 내면 그걸 가지고 투표하겠다 이 얘기입니다. 그런데 하한선이 1.4% 인상된 10,000원, 상한선이 4.4% 인상된 10,290원을 제시했습니다. 아니, 공익위원들이 물가상승률 2.6%도 보장하지 못하는 1만원을 하한선으로 제시하고, 그리고 예전에 노사가 입장이 달라가지고 중재안으로 공익위원 산식이라고 해서 제출한 게 있습니다. 그게 물가상승률, 경제성장률에 취업자 증가율을 뺀 건데요. 이거를 상한선으로 내는 겁니다. 아니, 공익위원들이 이렇게 말도 안 되는 금액을 심지어 이제 사용자한테 너무나 유리한 안을 내는 것은 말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 최저임금위원회를 믿고 논의할 수 없다는 생각에 민주노총 위원들은 퇴장을 했습니다. 우리가 첫 회의 때 이인제 위원장의 논문을 언급했었습니다. 최저임금은 노사정이 결정하는 게 아니라 정부가 임명한 공익위원들이 결정한다. 이거를 마치 증명이라도 하듯이 오늘 그런 졸속적인 결정을 했고요. 윤석열 정부의 청부 결정을 최저임금위원회가 대신해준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럴 거면 차라리 윤석열 대통령이 직접 결정하십시오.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이 탈 수 있었던 민생 열차에 탈 수 있었던 티켓을 찢어버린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제 탄핵 열차에 탈 준비를 하셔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공익위원들이 폭주하는, 공익위원들 마음대로 결정하고 회의 진행 방식 결정하는 최저임금위원회 더 이상 의미가 없다. 이것을 개선하기 위한 투쟁 계속해서 만들어 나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